아, 계속해서 두 번째 발표 이어가겠습니다. 파스-타 기반 서울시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 구축이라는 주제로 함께 얘기 나눠보겠는데요. 어, 서울특별시의 이민경 센터장님께서 준비를 하고 계십니다.
네, 저 사용을 하게 된 다음 페이지 전 페이지
서울시에서는 두 분께서 차례로 나오셔서 바로 이어서 발표를 어, 나눠 해주시겠습니다. 어떤 정보 담겨 있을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민경 팀장님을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정보공개정책과 업무혁신팀장 이민경입니다. 먼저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 센터의 개소를 축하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 세미나에서 현재 서울시가 구축 중인 사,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 구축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울시가 현재 사용하고 있는 업무관리 시스템은 어, 전자결재, 과제관리, 일정관리, 지시사항 등 서울시 업무 처리의 기본이 되는 정보를 생성하고 관리하는 시스템으로 이천십일 년 삼월에 도입하여 서울시를 비롯한 여덟 개의 자치구가 사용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서울시 시스템은 본청, 상수도, 소방본부 등을 포함하여 이만여 명이 사용하고 있으며 한 달에 육십팔만 건 정도를 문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시스템은 행정 업무의 원활한 업무 추진을 위하여 행안부 온나라 시스템을 개작하여 사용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현재 업무관리 시스템이 한계에 부딪힘에 따라서 현재는 지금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는 사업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현재 시스템은 노후화된 시스템으로서 안정적 운영의 한계치에 도달했다고 보이고 있고, 서울시가 단독형 시스템으로 구축하였기 때문에 자치구간의 자, 서울시와 자치구간 그리고 자치구끼리의 협업 및 소통 지원의 기능이 미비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기관별로 구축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정보 자원이 비효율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서울시는 작년에 아이에스피 결과를 토대로 올해부터 성공적인 클라우드 기반 업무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에 배경이 된 정책 환경 변화로는 중앙부처에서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클라우드 기반 온나라 문서 이 점 영 시스템의 전환을 완료한 바 있고, 일하는 방식의 혁신과 행정 업무 생산성 제고를 위하여 클라우드 기반 업무관리 시스템을 구축할 필요성이 점점 증대되고 있으며, 특정 제품에 종속되지 않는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하여 공개 소프트웨어의 활용이 증가되고 있다는 환경의 변화에 따라 현재 서울형 업무관리 시스템의 특화 기능을 구현하는 한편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의 개선 모델을 구축하고 클라우드 기반 모바일 업무관리 시스템을 구축하려는 사업을 진행되고 있, 진행하고 있습니다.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 사업의 비전은 서울시와 자치구가 함께하는 클라우드 업무관리 환경 구현으로 설정하고 이에 따라 업무 프로세스 재설계, 클라우드 업무관리 시스템 구축 등의 총 이십팔 개의 개선 과제, 총 오십오 개의 상세 과제를 선정하여 구성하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업무적 관점에서는 전자결재 등의 업무관리의 칠 대 핵심 본원 기능을 구축하고 지원 기능을 업무의 활성화, 정합성, 효율성, 추적성, 사용자 편의성, 접근성 등을 고려하여 근본적인 측면에서 보강되어야 한다는 추진 전략을 가지고 추진하고 있으며, 기술적으로는 클라우드 및 모바일 기반 도입, 웹 표준 및 개발 방식과 도구의 적용, 데이터 관리 체계의 강화, 연계의 표준화 등을 추진 전략으로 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의 사업, 서울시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 구축 사업은 올해 오월부터 시작되어 내년 일월까지 약 팔 개월 반 동안 진행될 예정이며 사십구억 원의 예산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요 과업은 기존 시스템의 클라우드화 및 기능 개선 추가, 클라우드 저장소 구축 및 그에 대한 활용 기반 조성, 모바일 업무관리 시스템 구축, 그리고 미래 모형 파일럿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과업 내용을 살피기에 앞서 사업 범위를 본다면 서울시 업무관리 시스템에서는 지금 일지관리, 전자문서 등의 메모보고 등 다양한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의 기능들을 수정하거나 혹은 재설계하는 방법이, 방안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으며 클라우드 기반으로 신규 개발하는 기능들이 이 사업 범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서울시 업무관리 시스템은 사용자가 외부망이나 내부망을 통하여 언제든 접속하여 활용할 수 있도록 연계하는 부분과 서울시 내부에 있는 조직관리 시스템, 정보소통광장 시스템, 기록관리 시스템 등 다양한 내부 연계를 연결하고 전자문서 유통 서비스, 지방기능분류 서비스 등 시스템 등 외부 시스템과의 연계를 원활하게 하는 것을 포함하고 있으며 그 기반에 클라우드 시스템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구축하는 것을 사업 범위로 하고 있습니다. 과업을 순서대로 살펴보면 먼저 기존 시스템의 클라우드화 및 기능 개선 부분을 보았을 때 현재 서울시를 비롯한 자치구는 각각의 업무관리 시스템을 별도로 구축하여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서울시 내에서도 행정포털 시스템과 업무관리 시스템이 연계되어 있고 여기에 다시 어, 결제 시스템이나 정보 문서 공개 시스템 등 타 시스템들이 연계되어 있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는 각각의 자치구들도 별도로 구성되어 있는 것은 마찬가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 차세대 클라우드 업무관리 시스템이 도입이 되면 서울시에서는 업무관리 시스템 클라우드에 행정포털 시스템을 비롯한 여러 시스템이 바로 연계되며 같은 클라우드 업무관리 시스템의 자치구의 확장 범위에 따라서 자치구 시스템이 여기에 붙어서 연계되는 방식으로 구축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클라우드 저장소 구축 및 활용 기반 조성 어, 과업입니다. 현재는 사무실 중심의 행정 업무가 이루어지면서 사무실 개인 피씨 중심으로 자료가 분산 저장되어 자료의 공유 및 협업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클라우드 저장소가 구축된다면 여기에 개인 피씨 자료를 비롯한 조직 업무 자료들이 저장되면서 내부에서뿐만 아니라 외부, 현장, 재택 업무 시 언제든지 자료를 접근하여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게 되고 어, 자료 공유나 협업의 기반이 구축될 수 있습니다. 좀 더 상세하게 살펴서 S클라우드 저장소에는 개인 및 부서의 사용자들이 저장하는 문서들이 저장될 예정이며 업무관리 저장소에는 저희가 결제 라인을 타고 결제되는 문서들이 저장되어 문서 버전이나 이력 관리들이 함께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다음은 모바일 업무관리 시스템 구축입니다. 저희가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 등 모바일 디바이스에 적합한 화면을 구성하여 모바일 플랫폼을 기반으로 클라우드 어, 아니, 업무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여 언제 어디서든 업무의 흐름이 끊이지 않게 진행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할 예정이고요. 마지막으로 저희 이제 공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공개, 비공개, 민감정보 자동식별 어, 분류 기능을 비롯한 파일럿 프로그램 등을 통해 컨설팅 보고서까지 제공하는 것을 현재의 사업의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러한 클라우드 기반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을 구축함에 있어서 어, 지난 오월 니아와 함께 엠오유를 맺어서 파스타를 기반으로 구축을 하기로 업무 협약을 맺은 바가 있습니다. 이 클라우드 플랫폼 파스타와 관련된 내용은 저희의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인플라닉스 쪽에서 나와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서울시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의 사업단 내에서 클라우드 플랫폼 구축과 그다음 파스, 업무관리 시스템의 파스타 적용 지원을 수행하고 있는 인프라닉스의 박종규라고 합니다. 어, 앞서 어, 서울시의 팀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대로 현재 업무관리 시스템에 대한 기술적인 측면과 활용성 측면의 문제점으로 인해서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은 클라우드 플랫폼 파스타를 적용하여 어, 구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에 간단하게 그 선정 배경과 구축 내용 그리고 목표 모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클라우드 플랫폼 선정 배경입니다. 먼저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 파스타는 특정 인프라에 종속되지 않는 어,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 파스타는 어, 한국정보화진흥원이 육 년간의 개발을 통해서 지속적인 검증 및 안정화를 진행하고 있으며 어, 금일 어, 개소식을 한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 센터의 전문 기술 지원을 통해서 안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 파스타는 어, 다양한 개발 언어를 제공하고 신속한 개발 및 테스트를 가능하게 하고 또한 다년간의 오픈소스의 철저, 철저한 검증 및 보안, 그리고 아까 앞서 케이티 발표에서도 있었듯이 많은 사례들에서 기검증된 클라우드 플-, 플랫폼으로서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에 최적화되어 안정적인 운영과 다양한 기술 요구사항들을 충족할 수 있다라고 판단되었습니다. 본 사업에서의 파스타 기반의 클라우드 플랫폼 구축 범위입니다. 하드웨어 및 가상화 소프트웨어 위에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인 파스타가 설치되어 다양한 응용 소프트웨어들과 기타 상용 소프트웨어들이 탑재되고, 이후 차세대 개발된 업무관리 서비스가 탑재될 클라우드 서비스와 개발 환경 및 데브옵스 서비스가 제공이 되어 탑재됩니다. 더불어 통합 사용자 관리, 그리고 인증 권한 관리, 보안 관리, 컨테이너 관리 등 클라우드 운영 관리를 위한 기능도 함께 탑재되어 이 부분은 파스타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개선하는 형태로 구축이 될 예정입니다. 어, 파스타를 활용한 클라우드 플랫폼 기반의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하단에는 가상화 소프트웨어 기반으로 아이아스 환경이 구성되고 그 위에 어, 최신 버전의 파스타 오 점 영 라비올리 버전이 고도화되어 구축이 됩니다. 어, 파스타를 기반으로 해서 일정 관리, 전자문서, 메모 보고, 과제 관리 등 다양한 차세대 업무 관리 기능들과 관리 연계 기능들이 탑재되게 됩니다. 현재 업무관리 시스템에 대한 구성도는 구월에서 시월 실제 이제 운영 시스템 데이터 센터에 구축이 될 예정이고, 현재는 사업단 내 개발 환경 안에 파스타를 구축하고 또 개방형 클라우드 플랫폼 센터의 전문 기술 지원과 피오씨를 위한 환경 지원 등을 통해서 활발하게 사전 검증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구축 내용으로서 서울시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의 파스-타 전환 부분입니다. 현재 앞서도 말씀드린 대로 현재 업무관리 시스템에 대한 노후화로 인한 운영 한계점과 정보자원 활용에 대한 비효율적인 현재의 물리적인 하드웨어 기반의 전통적인 쓰리 티어 구성에서 파스타를 기반으로 한 차세대 업무관리 시스템은 엠에스에이 구조 적용을 통해서 브이엠 및 컨테이너 자원 사용량에 따른 자동 확장 및 복구를 지원하고, 또한 풍부한 개발 환경과 다양한 데브옵스 도구 지원으로 신속한 개발 운영 자원을 생성할 수 있도록 제공됩니다. 또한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빌드, 테스트, 배포 관리 등 일관된 개발 프로세스 구현을 어, 하게 됩니다. 파스타를 통해서 표준화된 실행 환경 지원 도구를 구축해서 개발부터 서비스, 운영까지 일원화된 프로세스를 통해 개발 및 서비스 운영에 죄송합니다. 생산성을 극대화하고 컨테이너 배포, 제어, 관리, 운영 체계 구현을 통해서 클라우드 시스템의 이용에 대한 편의성을 향상하고 클라우드 플랫폼 통합 운영 관리 체계 구축을 통해서 아이아스, 파스, 사스로 사스 자원 변동을 고려한 능동적인 플랫폼 통합 운영 관리 체계를 구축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사업의 목표 모델로 현재 이만여 명의 시스템 사용자를 보유하고 있는 업무관리 시스템을 위해서 본 사업의 일정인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말까지 해서 어, 서울특별시와 관악구, 동작구, 광진구 등 그 삼 개 자치구를 포함해서 업무에 대한 공유를, 공유 및 협업을 할 수 있도록 어, 클라우드 플랫폼 기반의 차세대 업무 시스템을 적용하고 이후 운영 결과를 바탕으로 플랫폼 자체에 대한 기능 고도화뿐만 아니라 총 이십오 개 자치구로 어, 대상으로 확대할 계획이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파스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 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서울시에서는 또 시스템 어떻게 구축하고 활용하고, 어, 함께 할지 여러분께 또 발표를 해드렸습니다. 민간에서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을지 정보를 얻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